안녕하세요. 달라디오 세 번째 사연인데요. 한셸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. 제목, 우정일까요? 사랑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십팔 년도 기준 열두 살 지극히 평범한 소녀입니다. 저는 요즘 너무나도 고민이 많습니다. 저는 오 학년 일 학기 때는 정말 연애에 아무 관심이 없었는데 이 학기 들어오면서 어떤 남자애랑 같은 모습이 되면서 걔에게 관심이 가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저는 너무 막 미칠 정도로 좋은 건 아니에요. 강도가 일에서 십이 있으면 오에서 육 정도 될 정도로 좋아해요. 근데 제가 진짜 짱 절친이 있어요. 제가 태어날 때부터 아싸여서 계속 아싸인데 걔랑 진짜 짱친이거든요. 걔가 또 제가 좋아하는 애를 좋아해요. 근데 여기서 문제는 제가 좋아한다는 남자애가 저를 좋아한다고 소문이 났는데 제 절친이 막 저를 요즘 피하는 느낌이 들어요. 어쩌죠? 해결책 좀 알려주세요. 네, 한셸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. 음, 많은 분들은 우정을 선택하라고 조언하시겠지만 저는 그 반대인 사랑을 선택하라고 조언을 해드리겠습니다. 음, 제 주관적인 생각인데요. 한셸님의 짱남이 한셸님을 좋아한다고 소문이 났을 때 짱 절친이 피한다 했죠? 절친분 욕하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그게 짱 절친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제 추측인데 그 절친분은 우정 대신 사랑을 선택하신 것 같은데요. 저였으면 피하지 않고 속상하지만 그 사실을 인정하고 밀어줄 거거든요. 짱 절친이면은. 사람들마다 스타일이 다르고 절친분이 단순히 삐진 걸 수도 있지만 저는 짱 절친이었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. 전 사랑을 선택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우정을 선택하셔도 됩니다. 선택은 자유니까요. 사랑을 선택했을 때 짱 절친이라면 오히려 축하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정을 선택하셔도 좋은 점이 있어요. 어차피 세상에 남자는 많고 꼭 그 애가 아니더라도 되고 미칠 정도로 좋아하는 것도 아니니 우정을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아까 절친분 욕한 거 절대 아니고요. 욕한 것 같았으면 정말 죄송합니다. 선택은 한셸님에게 맡길게요. 여러분들도 많은 조언 부탁드려요.